이르면 내년 일 분기부터 공정거래위원회의 조직 확대가 본격적으로 이뤄질 전망입니다. 첫 기자간담회에 참석한 주병기 공정거래위원장은 민생경제 회복과 에이아이, 데이터 분석 역량 강화를 위해 총 백육십칠 명에 달하는 인력을 증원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이에 따라 기존의 서울사무소가 관할하고 있는 경기 인천 업무를 분리하기 위해 경인사무소를 신설하고 에이아이와 데이터, 디지털 포렌식 분석 등을 전담하는 인력도 늘게 됩니다. 글로벌 공급 과잉으로 위기에 처한 석유화학산업의 구조 재편에도 나섭니다. 주병기 위원장은 대산산단 일 호 프로젝트인 에이치디현대와 롯데케미칼 기업 결합은 사전 협의를 진행 중이라면서 조만간 사전 심사도 접수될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플랫폼 생태계와 관련해서는 배달앱들의 자사우대 행위에 대한 안건 상정이 완료돼 전원회의 심의에서 제재 수준이 결정될 전망입니다. 총수 일가의 경영권 승계 과정에서 발생하는 일감 몰아주기와 같은 부당행위에 대한 강력 제재도 예고했습니다. 건설 경기 악화로 인한 중소하도급 업체들의 대금 지급 지연 문제 해소를 위해 삼중 보호장치를 마련합니다. 주 위원장은 여러 분야에서 을을 보호하는 제도적 장치를 도입하는 것은 갑을 어렵게 하는 것이 아니라 혁신적인 갑을 선별하고 상생으로 나아가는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한편 최근 이슈가 된 금산분리 완화와 관련해 사회적 공감대를 토대로 신중하게 논의돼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가장 중요한 건 첨단 전략산업에 대한 투자 활성화라며 필요하다면 그 방안을 검토할 수 있지만 그 변화가 가져올 부작용을 방지하고 사회적 합의가 있어야 한다는 입장을 분명히 했습니다.